이거 어려운데. 중에 선택을 하니 말이 됩니까? 이런 질문이 있습니까? 어떤 숙제 미안함이 남아있어요. 저한테도. 패스하면 안 되나요? 이건 바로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아하. 낭만에 대하여라는 노래 자체가 삶을 관통하는 노래거든요. 낭만에 대하여 선택하겠습니다. 다시 해야 된다라면은 B, 리듬피를 만들어준 추혁진과 라이벌 매치. 데스매치건 라이벌 매치건 서로 같이 만들어가는 무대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어떤 완성을 하지 못했다라는 어떤 숙제 미안함이 남아있어요. 혁진 씨한테도. 저는 약간 그 감성 쪽을 더 중요시 여기고 저 역시도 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성훈의 극세사 보이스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지현 씨의 에너지는 차마 따라갈 수가 없어요. 패스하면 안 되나요? 이야, 이거 참. 직속 후배는 아닙니다만 내가 이 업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또 존경하고 또 아나운서로서의 또 선배님으로 생각하는 분이어서요. 김성주 MC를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미 저는요 춤을 막 나가서 추고는 있는데 이상하게 추고 있어요 이미. 이거 어려운데. 소주와 맥주 중에 선택을 하니 말이 됩니까? 맥주. 이런 거는 애주가한테 묻는 게 아닙니다. 같이 마시는 겁니다. 절대 따로 마시는 술이 아닙니다. 둘 다 알아도 좋을 게 없을 것 같은데 말이죠. 편하게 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차라리 내가 언제 죽을지 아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60세 나이로 남은 평생 살기를 선택하겠습니다. 50대, 60대가 황금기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40대, 50세 아주 재밌게 살아야 됩니다. 아름다운 중년. 10살 나이로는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까? 이거 뭐 입던 속옷을 입는 건 아니잖아요. 빨아놓은 거 아니에요? 입던 속옷이라고요? 그럼 차라리 다른 사람 칫솔을 쓰죠. 그걸 깨끗하게 씻어서 쓰면 되니까. 선택해야 된다면 로또 당첨. 이제는 갑자기 한꺼번에 목돈이 들었다 해서 휘청대거나 이럴 시기는 지났습니다. 오, B인 것 같습니다. 중년에서 나오는 보컬, 음성이 먼저인 것 같고요. 일단 가수니까 음색이 먼저겠죠. 나 같은 자식을 낳을 것이냐, 나 같은 부모한테서 자랄 것이냐. 나 같은 자식 낳기를 선택하겠습니다. 크게 신경을 쓸 부분이 없어요. <laughs>
옆에 아저씨가 10명 키우는 것보다 용필이 하나 키우는 게 더 힘들다고 그랬어요.
A. 내 절친한테 끼를 부리는 애인보다는 내 애인한테 끼 부리는 절친이 차라리 낫죠. 제 애인은 아니고요. 있었죠. 네.
이거는 선택하기 어려운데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거 등산 가서 먹는 파전과 막걸리가 낫겠습니다. 이왕이면 미래로 가보는 게 좋겠습니다. 미련을 둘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10집 가수 되기를 차라리 선택을 하겠습니다. 가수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전화. 사람마다 다른데 편한 연락 방법. 간편한 건 카카오톡인데 말이죠. 뭔가 설명을 해야 될 땐 전화인데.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카카오톡이 너무 일상화되다 보니까 전화 받는 게 두려워진다고. 그런데 저는 그 아날로그적인, 특히 소통하는 데 있어서는 전화가 필요합니다. 예. <laughs> 음악은 이제 뗄래야 뗄 수가 없고요. 차라리 등산을 하지 않고 평생 살겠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와 고통스러운 일을 피할 기회. 오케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살면서 고통을 굳이 피하려고 한다라면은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또 무슨 얘기야. 나는 1억을 받았고 박성웅 형은 내 덕분에 100억을 받았는데 고마운 줄을 모른다. 근데 차라리 그럴 바에는 둘 다 1원도 안 받겠다. 근데 저는 그래도 그럴 바에는 나는 1억을 받았잖아요. A가 훨씬 낫죠. 네. <laughs> A! 세상을 구하지만 아무도 안 알아봐줘도 되죠. 죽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네. 세상 구하고 안 알아봐주면 어때요? 네. 네, 끝났습니다. 끝!